자, 지비브이로 프로젝트를 만들게 되면, 자, 그 다음에 이제 설정을 해줘야겠죠. 자, 이번 시간에는 어, 레이블과 그리고 어, 보시면 미디어의 사운드 그리고 센서의 가속도 센서 같은 것들을 이용할 겁니다. 자, 제일 처음에 레이블에서 레이블을 스크린 일에 가져다 놓고 property에서 수정해 주겠습니다. 자, 수정은 자, 글자 크기, 글자 진하게 있는 체크, 글자 크기는 삼십. 자, 그리고 높이도 삼십, 그리고 너비는 네, 가득 채우기. 자, 그 다음에 문장은 삭제를 해주겠습니다. 삭제를 해주고, 네, 정렬은 스크린 일에 클릭을 해서 정렬은 중앙으로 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을 여러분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